헬스클럽에 취직한 오일러. 헬스클럽의 신입 관리자인 오일러는 헬스클럽의 문을 닫으면서 어지럽게 놓인 5개의 역기들을 무게의 오름차순으로 정렬하는 일을 담당하고 있습니다. 헬스클럽에는 각각 다른 무게의 역기들이 고정대 위에 5개가 놓여 있습니다. 아침에는 헬스클럽을 이용하는 사람들의 편의를 위해 역기를 무게순으로 정렬합니다. 하지만 헬스클럽의 회원들이 마구잡이로 이용해 문을 닫을 때가 되면 5개의 역기들은 무게 순서와는 다르게 어지럽게 놓여져 있습니다. 역기를 무게순으로 옮겨야 하지만 역기의 무게가 만만치 않기 때문에 들어옮기는 역기의 무게의 합을 최소로 하여 정렬하려고 합니다. 역기를 옮기는 방법은 다음과 같습니다. 고정대에 놓인 역기를 바닥에 내려놓습니다. 고정대에 빈자리가 생기면 빈자리로 역기를 옮길 수 있습니다. 고정대에 놓인 역기 또는 바닥에 놓인 역기를 빈 고정대로 옮깁니다. 한 번에 두 개의 역기를 옮길 수는 없습니다. 예를 들어 3개의 역기 5kg, 4kg, 1kg가 고정대 위에 놓여 있다고 했을 때 먼저 1kg의 역기를 헬스클럽의 바닥에 놓고 1kg의 역기가 놓여있던 빈 고정대 위로 5kg의 역기를 옮깁니다. 마지막으로 바닥에 있던 1kg의 역기를 5kg의 역기가 처음 놓여있던 고정대 위로 옮깁니다. 지금과 같은 방법으로 역기를 옮긴다면 역기의 무게의 합은 7kg이고 이보다 더 최소 방법으로 옮길 수는 없습니다. 퇴근을 빨리 하고 싶은 오일러. 자, 여기서 문제. 역기가 3kg, 10kg, 4kg, 9kg, 6kg의 순서대로 있을 때 이 5개의 역기를 옮기는 무게합의 최소값은 얼마일까요? 자, 오일러OJ 5008번 역기 정렬하기. 네, 한번 가도록 하겠습니다. 지금요, 역기가 이렇게 5개가 주어져 있어요. 그쵸? 근데 역기 무게가 34, 9, 6 이렇게 주어져 있는데 우리는 이 예제 데이터를 가지고 한번 역기를 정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근데 우리는 먼저 해야 되는 작업이 있어요. 뭐부터 해야 될까요? 그렇죠. 문제가 정렬하기잖아요. 일단 역기를 먼저 정렬해 놓고 봐야 돼요. 그러면 자, 역기를 정렬하게 되면 위에 같이 됩니다. 그쵸? 예. 그리고 아래는 원래 주어진 역기이고, 우리는 뭐 어떻게 한다? 얘를 갖다가 이렇게 만들어야 된다. 그런데 자세히 보면 역기 하나당 두 가지 정보가 있어요. 처음에 입력으로 주어진 인덱스, 무게, 인덱스, 무게, 인덱스, 무게. 자, 하나의 역기마다 두 가지의 정보를 계속 가지고 있어야 됩니다. 자, 이제 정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자, i가 1회전일 때 두 개의 역기의 무게를 비교를 하는 거예요. 그쵸? 그럼 무게가 지금 같죠? 자, 문제에서 뭐라고 돼 있어요? 어차피 역기들은 같은 무게가 존재하지 않아요. 그러면 두 개의 무게가 같다라는 얘기는 같은 역기라는 거죠. 그럼 이 역기는 정리를 해야 될 필요가 있을까요? 없을까요? 당연히 없죠. 그쵸? 예. 그럼 이 역기는 자기 자리에 있는 겁니다. 자, 이제 i가 2회전일 때 볼게요. 2회전일 때 무게가 달라요. 그럼 우리는 이때부터 뭘 해야 된다? 역기를 정리를 좀 해줘야 됩니다. 그쵸? 예. 그러면 어떻게 해야 되냐면 지금 이 역기의 원래 자리는 어딘가요? 여기죠, 여기. 그쵸? 여기에요. 그럼 이 역기는 이쪽으로 이동을 해야 될 거고요. 그 다음에 여기 있던 원래 역기의 자리는 어디죠? 여기죠. 일로 이동이 돼야 돼요. 그리고 자, 이 역기의 원래 자리는 여기죠. 자, 이랬을 때 우리는 이걸 뭐라고 하냐면 보세요. 이렇게 서로 간에 원이 생기죠. 원. 그쵸? 지금 원이 생겼죠. 이렇게. 우리는 이런 걸 갖다가 사이클이 이루어진다라고 얘기합니다. 그쵸? 순환이 이루어지는 거예요. 그러면 이렇게 자리를 옮기려면 어떤 작업을 해야 되냐면 이 중에서 하나의 역기를 바닥에다 내려놔야 돼요. 그쵸? 예. 그러면 이 셋 중에 어떤 역기를 바닥에 내려놔야 될까요? 그렇죠. 당연히 무게가 가장 작은 역기를 바닥에 내려놔야 되겠죠. 그죠? 왜냐면 그 역기는 두 번 해야 되니까. 그렇죠? 그래야 우리는 최소 힘을 얻을 수 있을 거 아니에요. 그러면 이 세 개의 역기 중에 무게가 최소인 역기는 어떤 역기죠? 그렇죠. 여기 나왔죠. 이미 우리는 이걸 찾기 전에 얘가 최소 무게다라는 것을 이미 알고 있는 거예요. 그러면 우리가 이거를 역기를 옮기기 전에 한번 수학적으로 대충 계산을 해볼게요. 이 역기가 최소 역기이기 때문에 바닥에 내려놨다가 다시 올려야 되니까 무게가 요 정도가 들 거고요. 그쵸? 그리고 나머지 역기들은 하나의 역기가 바닥에 내려가면 자기 자리에 갖다 놓으면 되기 때문에 한 번씩만 무게를 들이면 자기 자리에 갖다 놓을 수 있을 거예요. 그러면 요 값을 다 더하면 이렇게 나오겠죠. 그쵸? 그러면 우리가 이제 수학적으로 이렇게 계산된다라는 거를 지금 우리는 예측을 하고 이제 프로그래밍 쪽으로 역기를 제자리에 갖다 놔야 됩니다. 자, 그러면 먼저 우리가 이 역기를 최소니까 바닥에 내려놔야 되잖아요. 그쵸? 이 역기를 임시변수에다가 저장을 해 놓습니다. 그럼 그때 무게가 얼마가 되냐면 4kg가 들겠죠. 그쵸? 그러면 이 역기를 여기다 임시변수에다 갖다 놓으면, 그죠? 자, 다음에는 여기가 빈자리가 되잖아요. 그쵸? 그러면 이 역기를 이리로 갖고 올 수 있겠죠. 그쵸? 그때 무게가 합쳐져서 10kg가 되겠죠. 그죠? 자, 다음에는 여기가 빈자리가 생겼으니까 이 역기를 여기다 갖다 놓으면 되겠죠. 그쵸? 그럼 그때 무게 10이 더해져서 20이 될 거고요. 자, 이제는 우리가 바닥에 내려놨던 이 역기를 원래 이 자리로 갖고 오게 되면 다시 4kg가 더해져서 24kg가 되죠. 자, 이거 프로그램 쪽으로 하나의 순환문 안에서 또 다른 순환문이 여러분이 해결해 주셔야 되는 부분입니다. 자, 그러면 2회전일 때 모든 작업은 끝났어요. 그쵸? 자, 이제는 3회전일 때. 자, 두 개를 비교해 보면 무게가 같아요. 그럼 우리는 더 이상의 순환, 또 다른 순환이 필요 없는 거죠. 자기 자리에 있는 거니까. 자, 이제는 i가 4회전일 때 두 개 비교를 비교해요. 같죠? 그럼 또 다른 순환이 필요 없죠. 제자리에 있으니까 찾아가기 위한 또 다른 순환이 필요 없다는 겁니다. 자, 이제는 5회전일 때, 자, 이때도 같죠? 그쵸? 그럼 이때도 자기 자리에 있는 역기니까 순환이 필요 없는 거죠. 자, 역기가 차례대로 정렬이 됐어요. 우리는 5개의 역기를 가지고 했지만 n개의 역기가 여러분들한테 주어질 거예요. 이와 같은 작업을 n개의 역기까지 진행을 한다면 주어진 n개의 역기를 무게 순서대로 최소의 힘으로 구할 수 있습니다. 자, 오늘 풀어본 문제는 오일러OJ의 5008번 역기 정렬하기입니다. 다음에 더 좋은 문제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다음에 봬요.